노래 딴 거 들을게요. 됐다. 익었다. 됐다. 익었다 얘. 다 익었죠? <clears throat> 아, 문제 생겼네. 아, 이건 뭐야. 이게 갑자기 왜 떴지? 잠시만요. 다시 들을게요. <clears throat> 아씨, 렉 진짜가 심해요, 이게. 이게, 아, 나 진짜 뭐, 제가 뭘 깔아서 그런가요? 아이씨. 아니, 삼성이 안 좋아서 그런가? 삼성 컴퓨터가 안 좋아요, 이게? 아, 나 이거 진짜 렉 심해. 뭐야, 이거, 씨. 오케이. 야, 탑버거, 씨, 망했는데. 아, 탑버거 안 망했구나. 에, 진짜. 에헤이, 씨. 탑버거 시킨 사람 완전 돼지임. 당신이군, 돼지 새끼야. 아이, 처먹어. 치, 이렇게 했다고 돈을 이렇게 안 주네. 씨. 뭘 쳐다봐, 씨. 뭘 쳐다보고 그래, 씨. 새끼들이. 아, 할 게 없네. 캠프파이어 할까? 아예, 렉 걸려요, 더. 캠프파이어 하면 렉 더 걸려요. 그래서 안 될 것 같아요. 아, 진짜. 뭐 상추 더버더더더더버 먹어야? 엥? 이렇게 만들어 그냥. 아, 진짜 렉 진짜 씨. 이거는 렉이 좀 심한 거야 돼요. 이건 좀 렉이 심해, 심하니까. 아, 이 고기 먹는 여자네. 에이, 차, 돈 저기다 뒀네. 돈을 저기다 둬.
아, 나, 나 진짜 심해, 진짜. 아니, 이 게임은 진짜 렉이 너무 심하네.